내가 갑자기 꽂혀서 잘해보고 싶은 사람이 생기면 남자들이 생각보다 여유로운 생각을 못하는 것 같아요. 빨리 호감을 이끌어내고 싶어하고 빨리 데이트 약속을 잡고 싶어하고 그 여자는 나를 아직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준비가 안 돼 있을 수도 있거든요. 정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직을 준비하고 있었다던가 중요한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다던가 안 좋은 일들에 얽혔다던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나는 온도가 팔팔 끓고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상대 여자는 아닌 경우들이 많단 말이죠. 그거를 캐치하고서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근데 빠르게 전화를 하고 싶어하고 카톡을 빨리빨리 답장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들, 상대는 준비가 안 되는데 나의 기대가 크고 이런 것들 때문에 상대가 부담을 갖게 만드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부담감을 여자한테 주게 되면서 유혹이 실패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
여유 이런 것도 떠오르고 방금 저랑 전화한 친구도 떠오르고, 제 친구는 솔로인데 친구가 제가 봤을 때는 꽤나 나쁘지 않은 여자애가 있었단 말이에요. 제가 잘 징검다리를 놔줘가지고 서로 잘 될 수 있는 상황, 즉 제가 말을 잘 해놔가지고 그 여자애가 제 친구한테 굉장히 좋은 호감을 가질 정도, 물론 어느 정도 제 친구가 좋은 모습을 보였겠지만 제가 거기다가 시너지를 부여했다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조금만 하더라도 잘 될 수 있는 건데 이 친구가 상황적으로 일이나 이런 것들이 바빠요. 가정사라든지 뭐 중요한 이슈들이 있어서 저한테도 연락이 답이 늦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지금 여자가 없는 상황이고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여자를 미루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조금 굴러 들어온 다이아몬드까지는 아니더라도 금까지도 아니더라도 금운동할 때 은 정도, 은을 차버리는, 은을 차버리는 상황인데 이 친구를 봤을 때 드는 생각들이, 느낀 것들이, 이 친구가 어떻게 말을 했냐면 우선 얘가 딱히 내 스타일도 아니고 내가 엄청 마음에 들었으면은 내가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연락을 했을 텐데 라는 말을 하거든요. 그 여자가 호감형 요소들을 갖추고 있는 게 중요한 거죠. 이 여자애가 좀 실수했던 게 술을 마시면서 술에 취한 모습을 보였단 말이죠. 그런 것부터 해서 복합적으로 많은 부분들이 제 친구의 스타일이어야 한다는 건데 그렇지 못한 게 첫째고, 둘째는 타이밍. 이 친구가 하필 바쁠 때 이 여자애가 나타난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남자 입장에서 보면 참 답답해요. 왜냐하면 맨날 저한테는 봄도 오는데 벚꽃 보러 가야 되는데 라고 또 말은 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되게 외로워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네 마음에 구십 퍼센트 이상급으로 만족이 되진 않지만 제가 클라이언트들한테도 하는 말이지만 일단은 겪어봐라. 연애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눈이 높습니다. 눈이 높아요. 일단 눈이 높다고 해서 그럼 자기 눈에 맞는 사람을 못 만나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는 답답한데 제가 여기서 말하고 싶은 요지가 뭐냐면 아까 우리 레인 코치님 말하신 대로 그 여자 입장에서도 제 친구를 꼬시기 위해서는 기다림이 필요한 거죠. 왜냐면 하필 제 친구가 투자적으로 가정적으로 일적으로 상황이 많을 때 또 이 여자가 온 것도 있으니까.
그죠.
좀 더 제 친구가 여자가 고픈 상황에 이 여자가 나타났으면 조금 더 많은 가능성이 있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여자는 제 친구 A한테만 올인할 게 아니라 B씨를 만들어서 B씨한테도 가능성을 재면서 해야지 집착이 안 되고 매력 저하가 안 되는 것인데, 지금 제 친구한테 계속 연락을 하는가 봐요.
맞아요.
여자가. 제 친구가 볼 때는 더 정내미가 떨어지는 상황인 것 같거든요. 이 이야기의 요지는 어쨌든 이 여자의 문제, 즉 여유 없이 기다림 없이 대체자 없이 제 친구한테만 투자를 올인하고 있다. 마음적으로든 감정적으로든 시간적으로든 그게 문제다.
음.
이렇게 제가 역발상으로 한번 비유를 해봤고 남녀를 바꿔서.
예.
물론 이 요지와는 번외적으로 제 친구의 태도도 옳지는 않다는 거예요. 이렇게 굴러 들어오는 여자가 있으면 자기가 여자가 많아서 선택권이 많으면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아이오아이가 나오, 그러니까 이렇게 상대방 쪽에서 추파를 보내는데 그 여자가 진짜 제가 눈이 얼마나 높겠습니다. 제가 봐도 나쁘지 않은 여잔데 아우 아예 만나지도 않으려고 하는 거 보니 강제할 수 없는 거고 존중은 하지만, 전문가로서는 저는 제가 친구한테 뭐라고 말했냐면, 야, 너 호래비 냄새 빼야 된다.
<laughs> 뭘, 뭘 묻혀요, 뭘 묻혀요?
분내 묻혀야 된다. 아니 진짜 호래비 냄새 빼고 분내 묻혀야 된다. 적당히 묻혀줘야죠. 아니 우리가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여자라서 사귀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본인도 본인이 연애 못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아쉬워하는 말을 하니까 제 친구 입장이 이해가 되면서도 이해가 되지 않는 <laughs> 팟캐스트에서 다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어요.
음.
이런 이야기 나오면은 항상 하는 이야기가.